절대와 타협의 사이에서, 그런 제목입니다. 자, 절대와 타협, 그 사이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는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솝 우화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까마귀 한 마리가 큰 고기 덩어리를 물고서 나무 위에 앉았습니다. 이 까마귀가 고기를 먹으려고 하는데 나무 아래에 앉았던 여우가 이렇게 말을 겁니다. 야, 까마귀야, 난 세상에서 너처럼 좋은 소리를 내는 그런 새는 본 적이 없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한번 좀 불러볼래? 까마귀는 이 말에 우쭐해서 기분이 좋아가지고 깍깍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한참 소리를 지르고 나서 고기를 먹으려고 보니까 고기가 없는 거예요. 밑을 내다보니까 여우가 까마귀 입에서 떨어진 고기를 물고 도망치는 것이었습니다. 여우. 오늘 성경에도 여우 같은 사람이 나오죠. 바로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성경에 헤롯을 여우다 그랬습니다. 여우. 오늘 본문의 여우, 그 여우에 관한 얘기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 바로는 참 재앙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아주 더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성경에 보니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졌다, 강팍해졌다, 이 말이 11번 등장합니다. 자, 재앙이 거듭될수록 점점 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이 바로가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도저히 바로 자신의 힘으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꺾을 수 없다는 사실을 바로는 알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때 바로가 쓰는 전략입니다. 교활한 전략이죠. 그 전략이 뭘까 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 이 사탄의 고단수 전략은 타협과 회유 그리고 설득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고단수 전략을 보라. 타협합니다. 회유합니다. 그리고 계속 끈질기게 설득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쓰는 방법이 뭘까? 이 쓰는 방법이 사실은 진짜 같은 거짓말입니다. 진짜 같은 거짓말을 가지고 회유하고 그리고 적당한 타협을 하도록 하는 것이지요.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쉽게 놓아줄 리가 없습니다. 끝까지 가는 것이죠. 근데 모세를 또 설득시키고 또 설득시키고 이스라엘을 회유하는 방법을 쓰는데 그 전략의 방법이 너무 더 노골적입니다. 사탄이 쓰는 5가지의 전략이 나옵니다. 오늘 이 본문에 그 전략이 뭘까? 예배를 좀 적당적당히 세상의 분위기를 봐가면서 타협을 해야지. 코로나19에도 생각을 해야지. 그래서 점점점 타협하는 거죠. 세상 사람과 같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의 전략입니다. 자, 이제 그럴듯한 이 바로의 전략들을 보죠. 25절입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그러니까 애굽에서 그냥 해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대죠. 그 땅에서 나와서 구별된 자리에서 예배를 드려야지. 구별된 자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근데 바로는 이 땅에서 예배를 해. 그 말이. 그 다음에 28절을 보면은 너무 멀리 가지 마. 자, 28절 보세요. 바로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너무 멀리 가지 말라. 그 말은 뭐예요? 애굽의 경계선을 벗어나지 말라. 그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은 뭐예요? 하나님의 절대는 경계선에서 머물지 말고 경계선을 떠나라. 세상과 떠나야지. 구별된 곳에서 예배를 드려야지. 그게 무슨 예배야? 한쪽은 세상이고 한쪽은 구별된 자리고 그렇게 경계선에 머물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아, 또 하나 보니까 이 세 번째 사탄의 무서운 전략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 너희는 장정만 가서 여호와께 예배를 드려. 장정만 가라. 이게 출애굽기 10장 11절인데요. 여자들 데리고 가지 마. 어린 아이들 데리고 가지 마. 이 말은 뭐예요? 이 말은 떠나지 말라는 유혹입니다.
장정만 가서 예배하라. 와, 여기서 여러분 타협이 끝나진 않아요. 네 번째 사탄의 전략, 무서운 전략이 또 있습니다. 그게 뭘까? 양과 소는 남겨두고 가. 말이. 양과 소를 남겨두고 가라. 출애굽기 10장 24절이. 이 말이 뭐예요? 양과 소는 남겨두고 사람만 가라. 이 말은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이 없는 거예요. 예물이 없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림이 없는 예배. 이거 온전한 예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양과 소는 남겨두고 니들만 가. 그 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다 되지를 않자. 다섯 번째 전략입니다. 그 다섯 번째 전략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특별 병거 600승과 애굽의 모든 병거로 추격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막 추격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제 결국은 장자가 죽고 나서 빠져나가는데 끝까지 가서 어때요? 붙잡아 오려고 끝까지 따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홍해 앞바다까지 따라가는 거죠. 계속해서 두려움을 주는 것이다. 이 사탄의 무서운 전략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전략인지 알죠? 예배 드리지 못하도록 하는 전략. 예배는 드리되 적당히 드리고, 예배가 뭐 그렇게 중요하냐 이거예요. 적당히 하면 되고 경계선에 있으면 되고, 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이 그렇게 중요해? 마음이 중요하지. 거짓말이에요. 전부 다 사탄이 쓰는 전략이에요. 이 사탄의 고단수 전략은 타협과 회유인데 끝이 없어요. 설득, 도저히 안 되면 어때요? 죽이려고 하는, 죽이려고. 이게 사탄의 전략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타협하도록 전략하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예요? 절대와 타협 사이. 이 절대와 타협 사이에 경계선에 자꾸 머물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를 선택해야지. 두 번째 얘기예요. 두 번째는 따라하세요. 재앙이 반복되면
재앙이 반복되면
절대를 붙잡는다.
절대를 붙잡는다.
하나님은 알고 있었습니다. 선택받은 백성에게 고난이 오게 되면 절대를 붙잡을 것이다. 절대를 예배할 것이다. 고난이 없이는 변화되지 않을 것이다. 고난이 없이는 애굽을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세상에 잡다한 것을 끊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은 다 알고 있죠.
고난이 반복되면 선택받은 백성은 절대가 보이기 시작해요. 타협하는 것을 끊어요. 오직 절대만을 붙잡죠. 절대만을 의지하고 부르짖고 절대만을 사모하고 결국은 그런 과정 속에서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난다. 그러나 선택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점점점 강팍해진다고 그랬어요. 기적이 하나 끝나면 어때요? 자, 이 재앙이 하나 끝나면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져요. 근데 시간이 가면 더 강팍해져요. 끝까지 강팍해져요. 이게 여러분 선택된 사람과 선택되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재앙이 반복돼야 하는 이유가 뭘까? 재앙이 반복돼야 되는 이유, 고난이 축복인 이유, 성경이 강조하는 그 이유는 뭘까? 왜 점점점 심판의 강도는 높아질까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 재앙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나타나는 현상이 뭘까? 그것은 하나님의 전능성을 나타냅니다. 하나님 전능하시구나. 그래서 10가지 재앙이 필요했던 거예요. 또 하나, 이스라엘을 핍박한 바로와 애굽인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진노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끄떡도 없이 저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스라엘을 핍박한 바로와 애굽인들을 하나님의 심판하는 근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10가지 재앙이라는 건 전부 다 애굽인들이 신처럼 생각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애굽 신에 대한 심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재앙이 반복되는 중요한 이유 하나가 뭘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에서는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들에게 왜 고난이 필요할까? 그 이유는 뭘까? 자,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만약에 자식들이 태어나자마자 자식을 잃어버린 수많은 어머니가 아버지가 있을 것입니다. 자식을 잃고 슬픔과 고통의 날을 보냈던 어머니의 한, 그 한이 바로 또 애굽 사람들이 고난받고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 어머니의 한이 풀리는 것입니다. 공사 감독과 현장 감독들의 채찍에 맞아서 찢어지고 터지고 죄인 취급받던 노예 생활의 상처가 하나님이 바로를 치시고, 그리고 바로를 따르던 군대가 쩔쩔매고, 또 에집트의 백성들이 고통을 받을 때 바로 노예 생활의 상처, 고통과 한이 치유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저렇게 복수하시는구나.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구나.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해주신다. 고통받던 노예 생활을 하던 사람들에게도 이 재앙을 통해서 뭐가 필요했을까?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적재적소에 바로를 배치시키시죠. 구속사를 위한 하나님의 배려는 고난 속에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곁에 원수 같은 자를 붙여놓는 거예요. 바로죠. 내 곁에 배신자, 바로 같은 사람을 붙여놓는 거예요. 계속되는 어려움과 고통이라는 실패자를 붙여놓는 거예요. 하나님이 배열하시는 것입니다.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동서남북이 막혔어요. 자, 앞에, 뒤에, 옆에 다 막혔어요. 그래서 뭐예요? 하늘만 보게 하는 거죠. 하늘만. 결국은 바로와 애굽인들이 이스라엘을 친절하게 대했다면 어떻게 될까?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 친절하게 대했어요. 유아 학살 정책도 쓰지를 않았어요. 집을 만들라고 막 고된 노동을 시키지도 않았어요. 애굽 떠나지 않겠죠. 바로와 애굽인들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또 부르짖을 때 그 부르짖음에 배려를 줬다면 애굽 떠나지 않는 거예요. 바로와 애굽인들이 착취와 고통을 주지 않았다면 자, 애굽을 떠나지 않았다. 왜? 세상이 좋으니까요. 자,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까지 로마의 철병거 부대 수많은 무장한 군인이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 오지 않았다면 홍해바다 앞까지 갔었겠느냐. 홍해바다 다 옆에는 다 막혔어요. 옆에는 다 절벽 같은 산이에요. 뒤에는 바로의 군대 철병거 부대가 물밀듯이 밀려와요. 앞에는 홍해바다예요. 갇혀버렸어요. 자, 아마 홍해바닷길로 결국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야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고 홍해바다를 건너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난 이제 하나님을 위해 살게요. 이게 그렇게 쉽게 나오는 고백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벽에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쉬운 자리가 아니라고요. 이게 결국은 많은 고통과 어려움과 환경의 배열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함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왔다. 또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자리, 그런 고통의 자리를 겪고 하나님 앞에 나온 거죠. 유진 피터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하나님의 자신감, 제가 참 좋아하는 책인데 여기 보면 다윗이 정말 길고 긴 시간 사투를 벌이고 고통을 허락하신 하나님. 왜 하나님은 이렇게 긴 고통을 다윗에게 허락하셨을까? 다윗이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것이고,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정금 같은 사람이 될 것이고, 촌뜨기 목동이 왕이 되려면 이런 연단과 리더십의 과정들을 겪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려움을 줬다. 그래서 온전히 변화될 것을 믿는 하나님의 자신감 때문이다. 유진 피터슨이 그렇게 말했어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우리의 자신감, 우리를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또 때로는 말도 안 되는 어려움을 우리 가운데 일부러 허락할 때가 있는 거예요. 시카고에 계신 어떤 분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늘 설교를 들으신 분이시죠. 이분이 이런 문자였습니다. 목사님, 미국으로 오셔서 백신을 맞고 돌아가시죠. 저희 집에도 오시고 또 뉴욕에 있는 아버님 집에도, 아드님 집에도 좀 오시고, 그래서 미국에 오면 백신을 그냥 맞을 수 있습니다. 오세요. 꼭 그렇게 문자가 왔어요. 이 문자를 받고 마음에 잠시의 평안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다 백신을 하나도 안 맞고 있는데 내가 미국 가서 백신 맞고 왔습니다. <laughs> 되겠어요, 이게? 같이 고통을 받고 같이 있어야죠. 참 우리는 몸으로, 고난이라는 것을 몸으로 체험할 때까지 인간은 잘 변하지 않아요. 많이 공부하는 사변적인 지식을 가지고 인간의 변화냐? 잘 안 변해요.
정말 진정한 지혜라고 하는 것은, 또 인간의 변화라고 하는 것은 몸으로 체득될 때, 내가 경험될 때 그것이 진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절대를 믿음으로 붙잡으면 복을 받는다 하는 것입니다. 자, 절대를 믿음으로 붙잡으면 복을 받아요. 어떤 복을 받까? 구별된 복을 받아요. 구별된 복. 자, 네 번째 재앙부터 하나님께 특별히 구별하셨다. 어제 우리 김규 목사님이 설교를 잘 해주셨는데, 그래서 보호하시고 싸워주시고, 고센 지방에는 결국은 재앙이 내리지 않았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무르는 고센 지방. 이 고센 지방은 참 살기가 좋은 곳입니다. 땅도 보면 흙이 까만 흙이에요. 야채도 참 잘 되고요. 고센 지방이 그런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무르는 곳은 특별히 재앙이 내리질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구별하세요. 구별. 반드시 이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죠. 천국과 지옥을 구분하죠. 출애굽기 8장 23절 따라하세요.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를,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
자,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를 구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 출애굽기 8장 23절이. 오늘 출애굽기 8장 27절 사흘쯤 광야길에 들어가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애굽과 구별하는 거예요. 예배드리는 것 구별. 자, 바로를 섬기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구별하는 것이죠. 바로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바로의 국고성 건축을 돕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여호와의 군대, 애굽의 안락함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는 자, 썩어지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를 부패를 방지하는 소금, 어두운 세상이 아니라 빛된 자녀, 이렇게 다 돼요. 구별되는 복을 받게 하는 것이죠. 어떻게 될까? 애굽의 장자는 심판을 받고, 그럼 이스라엘의 장자들, 이스라엘 백성 전체는 어떻게 될까? 약속하신 기업을 얻기 위해서 가나안을 향해 가는 하나님의 십자가의 군병이요, 놀라운 여호와의 군대들이다.
약속하신 기업을 얻고 아름다운 땅을 얻기 위해서 걸어가는 축복된 사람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절대와 타협의 사이에 우리가 있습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절대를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출애굽기 8장 32절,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습니다. 끝까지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방해할 것입니다. 끝까지 예배드리는 일 소홀히 하도록 계속해서 공격에 또 공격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절대와 타협의 사이에서 자꾸 타협 쪽으로 걸어가는, 시간이 없어요. 몸이 아파요. 환경이 안 돼요. 이거 전부 다 타협입니다. 결코 결코 타협으로 가서는 안 된다. 절대, 그 절대를 붙잡고 예배를 선택하고 기도를 선택하는 그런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